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엔켐 영상입니다. 지금 엔켐의 주가가 61선에 걸쳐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사실 종가 기준으로는 61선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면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엔켐 이번 달에 MSCI 지수의 편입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MSCI 지수의 편입이 되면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서 수급적으로 유리해지기 때문에 주가에는 사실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5월 달에 주가가 다시 반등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반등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SCI 편입과 관련해서 이번 연휴간에 뉴스 하나가 나왔는데요. 최근에 3년 동안에 MSCI 지수에 편입된 31개 종목을 분석했는데 결론적으로는 편입 후 한 두 달 동안에는 마이너스지만은 3개월 후에는 약 2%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쉽죠? 3개월 후에 2% 상승했다. 좀 더 자세히 보시면요. 시장에서는 MSCI 편입 발표 전에 매수를 해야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이 내용이 주가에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발표 이후에 매수하면 오히려 하락하기 때문에 발표 이후가 아니라 발표 전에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 분석에서는 발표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기는 하지만 약 3개월 후에는 다시 상승 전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총 31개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 그 중에서 18개의 종목이 편입 후 3개월이 됐을 때 1개월, 2개월째보다 주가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31개 중에서 18개이기 때문에 사실 확률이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대략적으로 60% 정도의 확률이죠. 그래서 이 기사를 절대적으로 믿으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은 엔켐이 이번에 만약에 MSCI 지수에 편입이 된다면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그 부분이죠. 벌써 5월 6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5월 7일 화요일인데요. 15일에 편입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적으로도 일주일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주가는 40만원에서 27만원까지 약 30% 가까이 고점 대비해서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MSCI 지수 편입이 다시 주가를 돌려놓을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힘없이 다시 밀릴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엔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제가 방금 보여드린 기사 먼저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번 달 15일 MSCI 지수 정기 발표에서 현재는 HD현대일렉, 알테오젠, 그리고 엔켐 이 세 종목의 편입이 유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은 이미 지난 3개월 동안에 HD현대일렉은 144%, 알테오젠은 137%, 엔켐은 68%나 상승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고평가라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MSCI 지수 편입 이것만 가지고 투자할 때는 고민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특히 엔켐 같은 경우에는 PBR 기준으로 주가가 21배고요. 알테오젠은 61배입니다. valuation 자체가 상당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한마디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 뜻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조만간 엔켐 이번 2분기 실적을 발표하는데 여기에 조만간 엔켐 1분기 실적을 발표하죠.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대부분의 2차전지 종목들 1분기 실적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거의 쇼크 수준의 1분기 실적을 발표했죠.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에도 이번 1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지난 2월달처럼 실적 발표 쇼크로 인해서 주가가 20만원대까지 한번 밀렸었죠. 이번에도 그런 흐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4분기 실적 발표 때에도 2월 중순에 작년 4분기 실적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제 말대로 20만원까지 내려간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1분기 실적 잘 나오기가 어려워요. 거기에 MSCI 지수 편입 이후에 오히려 매도가 가속화되면서 주가가 빠르게 또다시 20만원 초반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20만원을 깨기는 어려울 거예요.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지지부진한 횡보 흐름을 보여주다가 엔켐은 앞으로 전해액과 관련해서 엄청난 성장성이 있죠. 하지만 그래도 그 부분이 주목을 받으려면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업황 회복. 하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횡보하는 흐름 20만원 초반대에서 횡보하다가 하반기로 가면서 본격적으로 반등하면서 전기차 업황이 뚜렷하게 회복이 되어야 전고점 40만원을 넘어서 완전히 신고가로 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한마디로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어야 이 40만원을 넘어갈 수 있지, 전기차 업황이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여기를 넘어가기는 어렵습니다. 왜? 실적이 그만큼 받쳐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전기차 업황이 회복되면서 그 부분이 엔켐의 실적에 연결이 되었을 때 실적으로 보여주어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지, 지금 현재 전해액과 관련된 기대감, 지금은 기대감만 남아있는 상황이죠. 기대감만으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으로 보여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주가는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점, 하지만 20만원을 깨지 않고 20만원 초반대에서 바닥을 찍은 이후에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연말 하반기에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면서 엔켐의 실적이 확실하게 늘어나는 모습이 나타나 주면서 주가가 40만원 넘어서 신고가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MSCI 지수 편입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너무 큰 기대 안 하셔도 돼요. 주가가 살짝 반등하겠지만은 결국에는 하락 추세를 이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게 아니라 뭐다? 실적이다. 실적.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 숫자로 보여줘야 합니다. 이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저는 엔켐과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